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이렇게 카메라를 켜게 된 이유는 온라인 과외인 밀당 피티에 대해서 소개를 드리려고 하는데, 약간 저는 과외만 다닌단 말이에요. 근데 제 주변에 학원을 다니는 애들이 되게 많은데 학생마다 공부 고민이 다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근데 과외만 다니는 저의 공부 고민은 제가 성격이 되게 소심하단 말이에요. 그래서 과외를 다님에도 불구하고 되게 질문 같은 걸 이렇게 말로 잘 못하는 성격이라 그런 게 좀 매번 아쉽고 불편하고 그랬었는데, 밀당 피티 같은 경우에는 카톡으로 선생님이랑 바로 질문을 실시간으로 주고받고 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시스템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체험을 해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 밀당 피티라는 일 대일 과외를 알려드리고자 이렇게 카메라를 켰고요. 오늘 제가 체험하는 모습을 여러분께 보여드리고자 합니다. 이렇게 준비 찍으라고 하셔서 바로 찍고 보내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clears throat> 노트랑 연필만 준비하고 시험을 보고 오겠습니다. 아, 이제 진단고사를 다 봐서 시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 마치면은 결과 보기가 있어서 결과를 보면 되는데, 이런 식으로 제가 본 시험의 결과를 알려주는 겁니다. 이제 풀이를 다 했으니까 쌤한테 찍어서 보내면 됩니다. 이렇게 보내면은 선생님은 바로 연락을 주십니다. 이렇게 강의를 보라고 하시거든요. 바로 보고 오겠습니다.
뭐 학습에 관한 깊은 관심을 갖고 있는 뭐 그런 사람.
뭐 성인이 되신 분들의 뭐 공부 관련 상담.
영상까지 보고 나면은 여기 이렇게 학습률이 백이 뜨면서 오늘 할 일을 다 했다는 겁니다.
Organisms living in the deep sea have.
오늘은 밀당 피티 두 번째 날인데요. 일곱 시에 또 하기로 했거든요. 이제 일곱 시가 거의 다 돼서 준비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이제 출석 체크를 해야 돼서 바로 이 모습을 찍어서 보내겠습니다. 첫 번째 이 강의를 보고 한번 필기를 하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공책에다가 또 풀이를 적어서 쌤한테 보내야 되니까 열심히 풀어보고 오겠습니다.
결과를 봐보겠습니다. 이게 이렇게 결과를 보면은 전체 해설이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틀렸으면 이 해설을 보고 아니면 선생님께 모르는 건 여쭤보면서 해결을 하면 돼요. 이런 식으로 제가 풀이한 거를 보내면은 쌤이 바로 확인을 하시고 이런 식으로 답변을 해주시거든요. 그 다음에 제가 틀린 거는 이렇게 빨간색으로 오답을 하고 이 풀이를 보면서 오답을 하고 오겠습니다. 이게 제가 오답을 하고 나서 질문이 생겨가지고 바로 물어보면은 이게 실시간으로 선생님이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알려주기 때문에 되게 좋습니다. 나머지 강의랑 연습 문제가 있어서 아까랑 같은 과정으로 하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두 번의 체험을 통해서 밀당 피티 수업이 끝났는데요. 강의를 보고 연습을 풀고 오답을 하고 이런 식으로 굉장히 체계적으로 구성이 돼 있어서 되게 좋았고, 이제 솔직한 후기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릴 후기는 자기주도 학습이 되도록 도움이 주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선생님께서 실시간으로 질문을 주고받고 바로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하면 되는지 말씀을 해주시기 때문에 그거에 따라서 공부 습관도 잡히고 그 잡힌 공부 습관으로 되게 스스로 공부를 할 수 있게 해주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고, 특히나 옆에서 누가 잡아주지 않으면은 공부를 못하는, 시작을 못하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뭐 학원을 다니고 그런 그런 경우가 많은데, 아무리 학원을 다니고 과외를 다녀도 어떻게 공부를 해야 하는지 방향을 잡아주지는 않잖아요. 근데 밀당 피티는 그렇게 어떤 식으로 해나가야 되는지 자기주도 학습을 유도하게 방향을 잡아주니까 확실히 진짜 도움이 많이 되는 것 같아요. 두 번째 장점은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밀당 피티가 일 대일로 선생님이랑 카톡으로 실시간으로 연락이 되기 때문에 질문 같은 거를 되게 편하게 할 수 있거든요. 제가 성격이 진짜 소심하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진짜 질문 같은 걸 많이 안 하고 못했는데 밀당 피티를 두 번의 수업을 통해서 체험을 해보면서 그래서 그래프 같은 거 아니면 어떤 식으로 풀어야 될지 모르겠어요 라고 바로 카톡을 하면은 선생님께서 그래프를 그려주시면서 어떤 식으로 풀이해 나가야 될지 아니면은 이런 개념이 부족했던 것 같다라는 식으로 코멘트를 달아주시면서 바로 일 대일로 제 상태를 체크하니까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 세 번째로는 온라인이라는 거예요. 왜냐면은 그 이동 시간이 학원 다니시는 분들이나 어쨌든 어딘가를 가게 되면은 최소 십 분? 길면 진짜 삼십 분? 그럼 그 삼십 분 동안 공부를 못하고. 근데 밀당 피티는 바로 오 분도 아니에요. 일 분도 아니에요. 한 삼십 초 만에 공부랑 연필만 꺼내서 수업 전에 선생님한테 사진 찍어서 출석 체크하면은 바로 수업을 시작하는 거니까 그 이동 시간이 차감되고, 그리고 대면으로 해서 오는 부담감이 있잖아요. 그런 것도 없고 그게 제일 가장 좋은 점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렇게 제 솔직한 후기를 말씀드렸고요. 그럼 봐주셔서 감사하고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